요거트 먹어볼까, 은우야? 요거트? 아. 그려. 너 까까? 요거트 먹어볼까, 은우야? 요거트? 요거트. 아니야. <laughs> 아. 시큼해? 이거 은우 전용 요거트라서 많이 안 신데?
음.
싫어? 장에 좋은 거야. 아, 약 아니야, 은우야, 이거. 아, 싫어? 알았어. 바나나. 바나나 넣었어, 은우야. 바나나 넣었어, 엄마가 안에. 바나나 넣었어, 진짜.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야. 은우야, 그럼 까까는? 까까. 아, 까까야, 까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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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짓말 아니야, 오늘 까까야.
음. 음.
바나나랑 엄마 같이 먹어. 같이 줬어. 바나나랑 엄마 같이 먹어. 같이 줬어. 이상해? 처음 먹어보는 거라서? 친구들은 이거 엄청 좋아한대. 은우도 치즈 좋아하잖아. 아꼬, 머리에 묻었다. 아, 싫어? <laughs> 싫다고 몇 번을 말했냐고? 엄마, 엄마 먹어 그러면? 아까? 아. 무슨 과자까지 떨어뜨려. 바나나? 은희야, 바나나. 바나나야, 바나나. 바나나. 엄마 먹어? 아니야, 은우 먹어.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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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도리도리야, 도리도리? 자. 히, 히. 안 돼! 촉감놀이 해볼래, 은우야? 지군지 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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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잼 잼잼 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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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잼.